안녕하세요. 연세디에이지 윤효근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 젊은 층부터 또 노년층까지 제일 관심이 많은 어, 리프팅 장비와 또 그 리프팅 시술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여러 가지 리프팅 장비 중에 하이프 장비인 초음파로 리프팅을 하는 어, 뉴테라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테라 장비는 초반에 인사말 때 말씀드린 것처럼 초음파를 이용해서 어, 리프팅을 해주는 그런 장비입니다. 그래서 그런 장비들을 하이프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어, 다른 리프팅 장비 제일 유명한 것은 울세라라는 장비가 있고, 그 장비에 어, 여러 가지 generic 제품들이 많이 시중에 나와 있고, 또 저희 병원에서는 뉴테라라는 장비를 쓰고 있는데요. 다른 장비들과의 차이점을 설명드리면 제일 중요한 것은 centerless라는 기술입니다. 어, 초점이 가운데로 몰리는 그런 현상인데, 어, 저희 뉴테라 장비는 그런 센터에 초점이 몰리는 어, 그런 기능이 없, 없기 때문에 좀 더 통증도 없고 어, 환자분들이 시술 받는데 좀 더 편안하게 받을 수 있으며 더 깊이까지 그 레이저, 그 초음파 깊이가 침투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어, 물론 가능합니다. 어, 일단 하이프, 즉 뉴테라 장비는 근육층과 또 스마스층이라는 깊은 곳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보톡스나 필러, 다른 스킨 부스터들은 진피와 또 표피, 피부에 자극을 주는 그런 시술들입니다. 그래서 층이 다르기 때문에 어, 뉴테라와 그리고 여러 가지 다른 시술들을 병합해서 하는 치료들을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음, 피부가 얇거나 얼굴에 살이 없어도 시술 받는 데는 전혀 문제 없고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피부를 통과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얇은 피부든 두꺼운 피부든 어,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어, 이런 초음파 시술들은 얼굴에 살이 없는 분들은 간혹 부작용으로 볼패임 현상이나 얼굴살에 빠지는 현상들을 종종 보일 수는 있는데요. 어, 어디까지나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centerless라는 기술 때문에 그런 볼패임 현상이나 또는 볼 꺼짐 현상들이 어, 최소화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좀 복잡한 얘기인데요. 땅콩형 얼굴은 여러 가지 다른 이유들이 있어요. 턱 근육이 나왔다든지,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볼살이 너무 없다든지, 또는 광대뼈가 많이 돌출되어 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어, 뉴테라 가지고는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어, 볼에 필러를 좀 채운다던가 아니면 턱에 보톡스를 추가로 시술하여서 그 균형을 좀 잡아주는 콤비네이션 치료가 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일단은 피부를 통과해서 근육층에 자극을 주는 모든 초음파 시술들은 전혀 안 아플 수는 없어요. 그 중에서 가장 깊이 들어가고 강력한 에너지인, 어, 울세라 시술들은 너무 아파서 수면 마취를 해도 종종 깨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 정도의 통증이고요. 대신에 저희 뉴테라 같은 경우는 마취 연고로도 환자분들이 충분히 견딜 수 있을 정도의, 어, 적은 통증을 가지고 시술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일단은 다운타임이 그래도 조금 있어요. 한 일주일 정도, 어, 턱뼈나, 어, 광대뼈 있는 데를 손으로 만지면 약간 욱신한 통증이 좀 있고요. 그런 통증이 사라진, 즉 이 주에서 삼 주가 지나면서 서서히 탄력 개선이 증대되고, 그 다음에 한 달쯤 지나고 나서부터는 리프팅 효과를 조금씩 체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초음파 장비인, 어, 뉴테라 리프팅 장비를 설명드렸습니다. 더 궁금한 거나 알고 싶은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고요. 어, 저희 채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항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